안녕하십니까, 김문성입니다. keypoint 열일곱 번째 시간 종신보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신보험은 뭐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얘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말 그대로 보험기간이 종신입니다. 보험사고는 언제 피보험자가 언제 어떤 경우로 사망을 하더라도 보험금을 지급하는 보험을 우리가 종신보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기간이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종신, 이게 키포인트겠죠. 어, 반대로 정기보험은, 정기보험과 종신보험이 많이 비교가 되는 정기보험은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정해진 기간 내에 피보험자가 사망을 할 경우에 사망보험금을 지급하는 것이 정기. 종신은 예, 기간에 상관이 없이 종신, 어떤 경우로 언제 사망을 하더라도 보험금을 지급하는 것이 종신, 이렇게 구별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특징 보겠습니다. 피보험자 사망 시에 거액의 사망보험금을 지급을 함으로써 유가족의 경제적 곤궁을 해결해주는 생활보장 상품이다. 세 번째, 소득 수준 및 라이프 사이클에 맞게 다양한 보장의 조합이 가능하다. 특약 다양하게 조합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양한 조합이 가능합니다. 사 번, 특약을 통해 하나의 보험으로 여러 개의 보험가입 효과를 나타낼 수 있는 종합보장형 보험 설계가 가능하다. 자, 이 부분은 자, 종신보험에 관련된 부분 실은 특징이 딱 네 가지, 뭐 뒤에 나오는 교육보험, 어린이보험도 다 마찬가지입니다만 다 시험에 나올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 하나하나가 다 지문 정답으로 나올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걸 여러분께서 꼭 염두에 두시고 함정을 찾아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신보험은 특정 시점에서 생존 시 보험금을 지급하는 보험. 자, 특정 시점에서 생존 시 지급하는 보험금은, 보험금을 지급하는 보험은 저축성이죠. 그죠? 종신보험은 사망보험입니다. 그래서 사망했을 때 지급하는 보험이 종신보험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종신보험은 계약 시 보장기간이 정해져 있지 않죠. 보장기간이 정해져 있는 것은 정기, 그죠? 정기. 정해졌죠. 뭐가 기간이. 그죠? 그래서 종신보험은 보장기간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세 번째, 정해진 기간 내에 사망할 경우 사망보험금을 지급하는 보험이다. 이것도 틀린 이야기죠. 예, 같은 얘기입니다. 마지막으로 대표적인 사망보험이다. 요거 맞는 얘기네. 그죠? 종신보험 대표적인 사망보험이 되겠습니다. 특약을 추가하여 보장 자유롭게 확대할 수 있죠. 그죠? 예, 종합보장 설계 가능합니다. 설계하는 것은 제한된다라고 했으니까 이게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종신보험에 대한 내용은 매번 시험 문제 출제가 됩니다. 모든 내용이 다 출제가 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을 해 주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